개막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BMW 대 코오롱 인더스트리, 코오롱 인더스트리 대 비엠더블유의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아신 대로 이 경기는 저희가 계속적으로 인터넷으로 생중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동료 소개할 때 많은 박수와 환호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엠더블유입니다. 백 넘버 팔 번 장현석 선수, 영 번 김종수, 십칠 번 최현웅 선수, 이십육 번 김지선, 이십칠 번 박현석 선수. 박현석 선수는 플러스 일 점 선수입니다. 자, 늘 말씀드리지만 이 플러스 일 점 선수들의 공이 뭐 대단히 큽니다. 한 분씩, 두 분씩만 계시면 엄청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코오롱입니다. 백 넘버 이십일 번 한상걸 선수. 한상걸 선수는 플러스 일 점 선수입니다. 십사 번 김정훈 선수. 김정훈 선수도 플러스 일 점 선수입니다. 십 번 박홍관, 십육 번 정일형 선수, 십구 번 송재전 선수 이상 다섯 명의 스타팅 파이브입니다. 자, 양팀이 이제 플러스 선수, 일 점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재밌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. 심판을 소개합니다. K리그 유은봉 심판, 김대현 심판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. 자, 말씀드린 대로 오늘 삼 차 대회 개막전입니다. 개막전. 오늘 두 경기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첫 경기, 첫 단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. 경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공격을 시작합니다. BMW 최현우 베이스라인 쪽 치고 들어가다가 그러나 예, 패스 미스. 그러나, 아, 그러나 터치아웃 선언합니다. BMW 볼, 골밑 페이크 모션 파울 바스켓 카운트 바스켓 카운트 장현석. 파울은 첫 번째 반칙 한상걸 선수입니다. 보너스 one shot BMW 장현석 선수. 점수는 삼 대 영으로 비엠더블유가 앞서갑니다. 박홍관 오른쪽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. Two point nice play. 송재전 선수 중거리 슛 깨끗하게 성공합니다. 김지선 최현웅에게 최현웅, 박현서 다시 최현웅에게 최현웅 패스, 어, 나이스 패스 들어가지 않습니다. 한상걸 리바운드 잡아냅니다. 한상걸 박홍관, 김정훈 들어가지 않습니다. 리바운드는 BMW 최, 김종수입니다. 김종수. 김종수가 top에서 볼 컨트롤. 다시 한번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한상거리입니다. 코오롱 박홍관이 볼을 가지고 프론트 코트로 넘어갑니다. 박홍관, 정일영, 송재전, 송재전, 김정훈에게 shot clock 구 초. 송재전 중거리 다시 한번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. 김지선입니다. 아닙니다. 김지선, 최현웅이 잡아냈습니다. 김지선 왼쪽 사십오 도. 다시 한번 김지선 good pass 쳐냅니다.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혼전. 그러나 코오롱이 잡아냅니다. 코오롱 볼. 코오롱 박홍관이 top에서 볼 컨트롤. 박홍관 송재전에게 한상골 베이스라인 쪽, 베이스라인 쪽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습니다. 김종수가 볼 가지고 넘어가는 김종수 레이업 속공 바스켓 카운트. 묘기입니다. 묘기. 야, 김종수 선수 레이업, 야, 그게 들어갑니다. 박홍관 선수의 첫 번째 반칙이 지적이 되면서 보너스 one shot 다시 한번 삼 점 플레이가 가능한 김종수의 free throw one shot 들어갑니다. 김종수. 야, 오늘 그 BMW, 어, 인터셉트! 인터셉트! 최현우 인터셉트였습니다. 김종수 top에서 김지선, 장현웅에게, 장현석에게, 장현석, 김지, 김지선, 김종수입니다. 파울 지적이 됩니다. 김지선의 포스트 플레이 없어 파울이랍니다.
십사 번.
십사 번 김정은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세 개입니다. 사이드 아웃. 김종수 최현웅에게, 최현웅 다시 한번 바깥으로 내줍니다. 김종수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. Two point. 김종수 정면으로 시키면서 가볍게 bank shot two point. 점수는 팔 대 이 비엠더블유가 앞서갑니다. 오늘 오한성 선수가 안 나온 대신에 지금 예, 장거리 슛보다는 중거리 슛으로 승부합니다. BMW 박홍관 다시 shot clock 육 초.
유 한상걸 레이업. 계속하세요. 계속하세요. 장현석 리바운드 BMW 볼. 김지선 왼쪽 사십오 도입니다. 크로스 패스. 그럼 볼 컨트롤 미스. 정일영 어디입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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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상걸 패스 아웃. 김정훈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누가 잡냐? 김, 십칠 번 최현웅이 잡아냅니다. 최현웅. 김정수의 김정수, 김지선 정면 치고 들어가다 그러나 혼전 여기서 파울. BMW 김종수 첫 번째 반칙 사이드 아웃. 일 쿼터 남은 시간 오 분 오십일 초. 점수는 팔 대 이, 여섯 점을 BMW가 앞서갑니다. 김종수 다시 한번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. 리바운드는 코오롱의 볼을 선언합니다. 코오롱 볼. 박홍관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. 파울. BMW 장현석 선수 첫 번째 반칙, 팀 파울 두 개째입니다. 사이드 아웃 코오롱 볼. 송재전 한상걸 레이업 파울 바스켓 아깝습니다. 파울 free throw two shot. BMW 김지선 선수 첫 번째 반칙, 팀 파울 세 개입니다. Free throw two shot. 코오롱 인더스트리 백 넘버 이십일 번 한상걸 선수입니다. 들어갑니다. 한상걸 원 포인트. 제이 구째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김지선이 잡아냅니다. 김종수 왼쪽 사십오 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송재전이 잡아냅니다. 정일영 삼 점 시도 들어가지 않고 김지선 잡아냅니다. 김지선 리바운드. 코오롱 볼 김지선 터닝슛 그러나 패스 최현웅 빼줍니다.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송재전.
패스아웃 다시 한번 김정훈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. 리바운드 이십육 번 김지선입니다. 속공 파울 free throw two shot. 십사 번 김정훈 선수는 개인 파울 두 개입니다. 선수 교체합니다. 양팀 선수 교체. 코오롱볼 코오롱 송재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누가 잡느냐. 네. 최현웅이 잡아냅니다. 김지선 레이업 아하 들어가지 않습니다. 한상걸 슛 들어가지 않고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한동진이 잡아냅니다. 한동진, 송재전, 정일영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짧습니다. 다시 패스아웃 오환상이 들어왔습니다. 오환상 패스 크로스 패스 아하 두 선수가 겹치는 바람에 에러가 되고 말았습니다. 한상걸 공격 리바운드 이, 이 플러스 삼 점짜리 들어갑니다. 점수는 팔 대 육이 됩니다. BMW 김종수 왼쪽 사십오 도 크로스 패스 오환상 페이크 모션 베이스라인 쪽으로 크로스 패스 다시 한번 줍니다. 최현웅 그러나 two touch를 선언합니다. 코오롱볼.
거기 앉아 계세요. 옷 집어넣으시고요.
코오롱 한상걸 패스 한동진입니다. 정일영, 송재전 그러나 네, 김정수가 뽑아냅니다. 김정수 다시 한번 속공 레이업 파울 free throw two shot.
십육 번이랑 교체.
코오롱 십구 번 송재전 선수 첫 번째 반칙.
팀 파울은 다섯 개가 됩니다. Free throw two shot BMW 김종수 선수. One shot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한상걸이 잡아냅니다. 코오롱볼 송재전이 프론트 코트로 넘어옵니다. 한상걸 인터셉트 송 김종수 들어갑니다. 두 포인트 오한상 속공 성공. 빠릅니다. 역시 예. 빠르게 속공으로 계속적으로 득점 올리는 BMW. 코오롱볼 박홍관 한동진 다시 볼 내줍니다. 한상걸 치고 들어갑니다. 레이업 파울 free throw two shot. BMW 팔 번 장현석 개인파울 두 개입니다. 아, 들어갔다 나옵니다. 한상걸 free throw 하나가 남았습니다. One shot 한상걸 선수. 선수 교체합니다. BMW 선수 교체 이 번 김재천 선수가 들어갑니다. BMW 볼 점수는 십 대 칠, 여전히 비엠더블유가 석점을 앞섭니다. 김종수 장현석에게, 장현석이 이번엔 포스트했습니다. 오한상 오른쪽 사십오 도 크로스 패스 김종수, 김종수 슈팅 모션 삼 점슛 시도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한상걸. 패스가 좋지 않았습니다. 한상걸 다시 리턴 패스, 한상걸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아, 뭐 허리 한상걸 앞으로 갑니다. 패, 김, 두 포인트 한동진. 한상걸 어시스트 한동진 두 포인트. 점수는 십 대 구 한 점을까지 따라 붙습니다. 남은 시간 사십 초. 한, 오한상 삼 점 들어갑니다. 쓰리 포인트. 오한상 쓰리 포인트. 남은 시간은 이십팔 초. 점수는 십삼 대 구. 비엠더블유가 넉 점을 앞서갑니다. 송재전 오른쪽 사십오 도 치고 들어갑니다. 패스아웃 한상걸 레이업 들어갑니다. 이 플러스 삼 점. 다시 한 점 차까지 따라 붙습니다. 남은 시간 팔 초. 오한상 페이크 모션. 오한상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한상걸입니다. 일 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십삼 대 십이 한 점을 비엠더블유가 앞서갑니다.